네, 안녕하세요. 심플러입니다. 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차트는 어, 글로벌 지수를 이제 리딩하는 나스닥 지수 흐름이죠. 네, 기술주, 테크주가 밀집되어 있는 어, 그런 어떤 섹터이고, 어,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 상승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이렇게 조정을 좀 받기도 하고, 크게 조정을 받기도 하고, 지수, 이렇게 추세를 이탈했다가 다시 또 올라가기도 하고, 그래서 주봉을 보면 네, 뭐 탄탄대로로 이제 올라갔죠. 이때 크게 좀 하락을 했고, 그 다음 주 바로 회복을 해주는 상황인데, 또 일정 기간, 기간 올라가니까 또 이렇게 약간 조정을 또 받으려고 하고, 문제는 잘 갔어요. 두 달간 잘 갔는데, 어, <laughs> 대한민국, 이놈의 대한민국은 좀 답답한 움직임이죠. 예, 너무 답답하다 생각이 들어서 참 주식이 너무 이렇게 어렵다. 아, 이것 좀 뭐 어떻게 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뭐 저 또한 그 중에 한 명이고요. 야, 하루하루 이걸 지켜보는 것도 힘들고, 네, 일주일에 한두 번 보는 것도 좀 두드려 보면 좀 마음이 속상, 뭐 속상하고 안타깝고 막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드는 좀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등락폭이 그래 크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음, 개별 종목으로 뭐 올라가는 것들만 몇 가지만 그냥 올라가고, 테마 종목 올라가고, 어, 대부분 종목들이 이렇게 힘이 없게 이렇게 막 내려주는 종목들이 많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 시장을 보시는 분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제 조정입니다. 네, 조정에 들어갔고, 어디에서 다시 또 이런 움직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제 하방의 어떤 저점을 어, 이렇게 예상을 해야 되겠죠. 아, 이놈이 내려오면 대략 어디까지는 내려갈 수 있고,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 또 어디까지 또 올라가겠구나라고 염두하면서 하시는 게 맞죠. 당연히. 그래서 지금의 어떤 시점에서 아, 또 조정을 좀 받으면 애매한데, 어, 애매한 상황인데, 이까지도 에휴, 조정이 또 나올 수 있겠다. 아, 그렇게 좀, 어, 좀 반은 좀 포기하고, 네, 그죠? 반은 포기하고 좀 마음을 내려놓으면 좀 스트레스 지수가 좀 덜 받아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아, 아, 저런 사람이 아닌데, 뭐 이렇게 될 거 아닌데 하다가 올라와 버리면 그만큼 아픔과 상처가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 정도 내려올 수는 있겠다. 그래서 뭐 염두하고 차분하게 일, 이 주도 시장 흐름을 지켜보자. 예, 그렇게 어, 무덤덤하게 좀 생각을 하다, 하고 있으면 또 이런 시기도 또 오거든요. 네, 이런 시기도 또 오니까 네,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밖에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지금. 네, 없어요. <laughs> 자, 그 개별 종목으로 좀 제가 좀 몇 가지 좀 종목을 좀 볼게요. 그래도 만약에 어, 조정을 보인다거나 또 올라간다고 하면 또 이런 종목은 또 어떨까? 잠깐만요. 좀 차트를 좀 찾고 있거든요. 내려가가지고.
네, 그래 이차전지 쪽에는 제가 계속적으로 탑머티리얼은 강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선을 대략 좀 그어놨고요. 그래서 이놈이 간다고 하면 다시 또 조정을 확 받아버렸어요. 이렇게 등고, 이게 등락폭이 좀 있었죠. 일, 이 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지고 계신 것들도 가져가고, 만약에 뭐 여기에서 몇 퍼센트 수익이 나셔가지고 짧게 드신 분 십 퍼센트 드신 분은, 익절하신 분은 다시 또 제 공략 타이밍이 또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때 추매를 하지 못하신 분은 지금 구간은 또 추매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서 만약 십 퍼센트 이상 또 올라가면 흐름을 보고 또 어, 시장이 약간 흔들린다, 애매하다, 근데 수익률 한 십 퍼센트 된다 그러면 여기서 또 매수했던 거는 좀 팔아보고, 예, 어, 그런 식으로 좀 해야지 무조건 이렇게 가겠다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좀 힘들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육십일선 기준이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적정 뭐 일, 이 주 흐름을 보시면 단기 이평과 중기 이평 어느 정도 또 만나는 국면이 데-, 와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 뭐 재료 한 방이라고 보면 또 거래 터지면서 또 급발진이 나올 수도 있고, 네, 그런 부분을 또 염두하시면서 매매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로봇 쪽은 두산 로보틱스가 다시 저점을 좀 잡아주는 상황입니다. 이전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던 종목인데 라인을 좀 이렇게 좀 형성을 하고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음, 수급은 뭐 지난 뭐 한두 달간, 예, 외국인과 기관이 좀, 음, 매집을 좀 했고, 최근에 또 이제 수익 실현을 좀 한 상황이고, 네, 외국인은 좀 받아가고, 뭐 지금 뭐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의미가, 어, 의미를 두고 싶지 않은데, 문제는 다른 로봇주이죠. 그래서 뉴로메카가 좀 자기 여기, 여기 구간에서 좀 이제, 어, 저점을 좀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하향 추세를 이제 돌파 국면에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이 오면 에너지가 또 육십일선 내려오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좀 에너지의 어떤 그 파동의 원리가 둥둥둥둥 해서 어느 그 적정 시점에 감쇄가 줄어들면서 만나게 되는, 어, 그런 어떤 국면에서 또 뉴스 한 방이면 또 다시 한번 장대 양봉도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게 좀, 어, 긍정적으로 좀 보고 싶고요. 만약에 엉덩이를 뺀다 하더라도 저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도 봐집니다. 네, 그래서 지그재그 일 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어, 저점은 여기서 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이, 이, 이 라인 고점은 대략적으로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놀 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는 매, 매수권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매도권이고요. 매도권. 여기 돌파하면 매수해야 지금 말도 안 됩니다. 매수는 추세 저점.
그죠? 추세 저점의 매수권, 분할 매수권, 주봉의 저점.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박자는 맞지 않아요. 박자는 맞지 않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중을 태우고 싶으신 분은 확인, 확인 사살 매매가 있겠죠. 오선이 십선을 돌파해서 올라가고 뭐 오른쪽 행보한다거나 하면 그때 그 시점에 봐서 또 분할 매수한다거나, 음에서 엠에이씨디가 주봉에서 음에서 양으로 전환되는 즉 이런 어떤 상황이가 되면 이쪽이 되겠죠. 여기, 그럼 여기, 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라고 보면 자, 여기가 되겠죠. 네. 음. 그런 어떤 파동을 본다고 하면 심플하게 또 매매가 가능하기도 하죠. 근데 그러나, 그러나 이게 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박자를 맞춰가면서 이제 성공 확률을 높여주는 부분이고, 성공 확률을 높이긴 하겠지만 기술적으로는 매매를 그렇게 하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그리고 현금 비중, 투자 비중 그런 것들을 잘 선별하시면서 어, 우선순위를 좀 두시면서, 아, 내가 다른 종목에 많이 들어갔으니까 뭐, 뭐 좀만 들어가자. 그럼 다른 것 만약에 좀 상승한 것이 있으면 또 조금 빼가지고 어, 여기 좀 더 좀 매수해 볼까. 그런 식으로 이제 왔다리 갔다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네. 그런 것도 하나의 좋은 어떤 습관에서 비롯된 어, 또 행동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청담글로벌이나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제 할 수가 없어요. 네, 가진 자 영역이고요. 그냥 오일선이든 십일선 기준 매매를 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이제 익절을 한 상태에서 비, 어, 비중상, 예, 비중상 이제 부담 없는 비중, 뭐 삼십 퍼센트 정도든 그 정도만 들고 간 부분이지, 장중에 또 이렇게 이탈을 시키거든요. 그래도 거래는 없긴 한데 이탈할 때 같이 매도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뭐 회복할 때 다시 따라 붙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기서 흔들어 버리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들고 가고, 아니면 내가 좀 더 길게 보고 싶다면 십일선, 십일선 이탈하면 전량 매도해야지라고 보든지, 아니면 한 번 더 거래가 터질 때 상방으로 쭉 올라가면 일정 기간 이후에 또 상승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흔들어서 그 애들이 뭘 뭐 개미를 떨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 차익 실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네, 거래가 터지니까. 그리고 분봉의 삼십 분봉을 보시면서 이제 추세를 그어가면서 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삼십 분봉의 오선 대략적인 추세선이 이제 오일선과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이탈을 시켰죠. 예, 시켰기 때문에 좀 애매한, 애매한 그런 상황이 되는 부분이고, 비중이 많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함께 좀 깔딱깔딱 하고 있는 것이 또 본느나 뭐 마녀공장이거나 이런 게 좀 눈에 보이는데, 제가 마녀공장은 여기에 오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구간인데 최대 매물대에 근접을 하면 마녀공장 한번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했는데 그냥 돌렸어요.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냥 놔두는 겁니다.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타이밍이 오면 사고 아니면 안 사는 것이 현명한 또 주식 투자의 또 한 방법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크게 먹으려고 하면 크게 잃고요. 그러나 화랑장세 진짜 뭐, 뭐 그냥 뒤로 넘어져도 그냥 뭐 수익이 나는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때는 뭐, 뭐 타이밍을 좀 늦게 잡아도 들어가도 며칠 뒤면 다시 한번 어, 장대 한번 뽑으면 그냥 익절하고 나오면 되는 부분인데 지금은 그런 시기는 또 아니거든요. 근데 가능한 제가 그런 종목으로 좀 추려가지고 영상에 남기고 있긴 하겠지만 시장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어, 뭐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시라고 계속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권고하고 싶은 거예요. 무조건 이 종목 사는 것이 아니고 어, 나의 어떤 기준과 어떤 그 기준과 때를 기다리면서 판단이 서면 결정이 내면 들어가는 거고 아니면 참는 것이 예, 좋습니다. 어, 포스코 엠텍? 음, 포스코 엠텍은 이제 바닥을 좀 형성을 하네요. 네, 여기서 어, 중기평이 지금 이제 주봉상 볼까요? 예, 주봉상 이제 돌아가네. 예, 돌아가긴 하네요. 그래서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 엠텍. 네, 한번 관련 뉴스 좀 챙겨보시고요. 시가총액 구천이백억짜리입니다. 그래서 차트는 나쁘지 않고요. 돌려 세우는데 어, 지금 주봉의 육십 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뚫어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 꼬리가 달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올라가면 여기 있는 매물대가 크고 또, 또 두 번째 매물대는 여기이기 때문에 한번 다시 급등이 나오면 또 이제 맞고 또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한번 뽑으면 이렇게 또 장대 양봉이 뽑아, 뽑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아, 꼬리가 많이 달리는구나 생각하시면서 또 익절을 하셔도 되겠죠. 차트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포스코 엠텍 흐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이구산업이 있어요. 이게 좀 오래전에 좀 설명을 드려가지고 사월달, 오월달에 수익을 크게 내신 분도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당장 보자는 것이 아니고 어, 박자상으로는 선매수는 맞죠. 네, 여기, 여기도 매수권은 맞고 현재도 매수권 맞고 오일선 회복 안착이니까 매수권은 맞는데 또 파라볼릭도 양전환되었고, 그러나 여기도 좀 그, 음, 좀 언밸런스 하죠. 네. 좀 이격도가 좀 이렇게 좀 보이고 또 장기 이평이 상방에 있고 하방에 깔려야지 정배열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장기 이평 있잖아요. 육십 선 밑에 깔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돌아가서, 돌아가서 안정적인 차트를 그릴 것 같으면 시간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만약에 뭐 급등해버리면 저는 할 말이 없고요. 근데 한다 하더라도 꼬리가 많이 달릴 것 같고 차익 실현 매물이 그대로 물려있는 분들이면 팔아 제끼는 그런 시기가 이제 오겠죠. 그래서 짧게 짧게 이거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구간에서는 오일선 근처 여기 구간에서는 일 차 매수 괜찮고요. 그러다 갑자기 올라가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익절을 해도 저는 뭐 괜찮다. 단기 매매니까. 어, 근데 뭐 모아가고 그러지는 마시고요. 예, 단기 어떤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로투세븐은 여기 올라갔다 이제 내려왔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 거래가 없이 내려오는데 뭐 차트가 좀 애매해서, 음, 이거는 좀, 음, 관심 종목에서 좀 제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보다는 나중에 뭐 청담글로벌이 조정을 깊게 받아버리면 다시 공략을 하든지, 네, 그렇게 좀 볼게요. 엄청 많이 흔드네. 예. 어쨌든 차트상 뭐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한국석유가 또 조정을 또 받고 있거든요. 계단식 조정인데 갭상으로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한국석유가 만약에 추세에 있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의 중심선, 어, 영일만 이제 유전 개발 관련 종목이 나 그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대박이 날지 안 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주식은 선반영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좀 작업 관리를 한 것 같아요. 이때부터. 예, 근데 이때는 아니고, 아, 그 종류수는 막 이때부터인 것 같은데, 자, 일 파, 이 파기 때문에 삼 파가 남아있다고 봅니다. 거래량을 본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이걸 넘어서는 거래량이 터질 때 끝날 거라 보는데, 조정을 보이면 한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우선순위 올려두시고요. 올라갈 때 여기는 매수권 아니에요. 매수권 여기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엔 매수권 여기입니다. 올라가면 저는 뭐 의견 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같이 봐야 될 또 같이 올라갔던 종목이 어, 이제 코오롱, 어, 잠깐만요. 어디 갔지? 아, 이 코오롱 글로벌이죠. 제가 코오롱 글로벌을 좀 관심 있게 보십시오라고 말씀드렸고, 코오롱 글로벌은 사실 제가 좀 오래전에 그 좀 말씀을 한 번씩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랜 기간 보유했다가 이제 여기서 또 선조, 뭐 이제 매도하고 나오신 분도 있었겠죠. 또 매도 못 하신 분은 쭉 흘러갔다가 막 최근에 아마 매도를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어, 좀 기다리, 기다리다 보면 또 급등이 또 나오는 세력 패턴 종목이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뭐 그렇게 낮은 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재무제표가 조금 엉망이게 되었지만 그래도 한번 올라가면 신나게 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번쩍번쩍 하고 있는데 번쩍번쩍 할 때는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십일선이거나 이게 추세 근처에서 오면 관심이 있는데 뭐 여기서 돌려버려 가지고, 예, 상한가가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또 관심 있게 보시는 또 고수분들은 보시고 또 짧게 짧게 이제 수익이 났을 수도 있는데, 어, 일반 초보분들은 접근하기 어렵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게 쭉 밀리면, 그 거래 없이 쭉 밀리면 그때 관심이고, 어, 지금은, 어, 이제 분할 익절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속 익절이죠, 익절. 예, 사는 게 아니고 이제 파는 시기, 사는 시기, 파는 시기, 예, 그런 부분만 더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음, 어, 수소 쪽도 돌려내. 예. 자, 친환경 연료 섹터 제가 수소 쪽도 계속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는 지난 여기 추세 하단을 그려, 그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제가 선매수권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어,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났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그어드린 추세, 추세선, 여기는 매수권, 여기는 매도권, 그죠? 예. 그리고 어, 주봉을 보면 어, 아직 뭐, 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선이 좀 빳, 빳빳하게 서 있기 때문에 거래 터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뭐 세력이 물량을 장악한 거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기나긴 조정 이후에 거래 터지고 올라간 것들에 대해서 조정이 보이면 관심을 가지는 것이 또, 어, 주식 실전 매매의 또 하나의, 어, 정석이지 않을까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관심 있게 보십시오. 그 다음 두산퓨얼셀, 직장인분들은 제가 두산퓨얼셀을 관심 있게 보시라고 했죠. 그리고 일봉을 보면, 어, 여기 시초가, 장대만 시초가 여기 라인은 또 매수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육십일선 기준. 예. 예, 여기는 매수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선매수권이에요. 왜냐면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매매가 어, 내가 사, 사고 싶은 만큼 살 수 없는 자리입니다. 언제든지 다시 밀릴 수 있는 자리다. 자, 범한퓨얼셀도 비슷한 흐름이고요. 그래서 어, 수소 쪽은 뭐 동화화성, 유니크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좀, 좀 뭐 파닥파닥하게 뭐 손발 빠르다, 어, 뭐 가벼운 거 좋아한다, 그러면 뭐 에스퓨얼셀 보는 거고, 아, 나 좀 중후하게 천천히 가겠다 하면 어, 두산퓨얼셀, 에, 범한퓨얼셀 어느 정도 실적이 뒷받침되는 그런 종목을 보시는 게 맞고, 직장인분들은 이런 걸 봐야 되겠죠. 두산퓨얼셀, 범한퓨얼셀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정을 보일 때 관심을 가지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아, 주위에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호-, 간혹 커피 마시면 Simpler TV 그냥 편하게 보시라고, 아, 이런저런 종목을 놓고 자기 멋대로 이제 차트 분석을 하는데 뭐 나름 괜찮다, 그렇게 또 한마디씩은 좀 부탁드리겠게요. 네. 자, 기쁜 하루 되십시오. 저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 네.